아, 여기 보이는 아파트는 경성 큰마을이라는 아파트고 일 단지, 이 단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요거 잠깐 제가 말씀드리면, 아, 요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바로 들어오기 전 또는 들어오고 나서까지 여기 삼십 평대 아파트가 일억 팔천에도 매매가 안 됐던 곳입니다. 뭐 아파트가 낡아서 그렇지 뭐 이렇게 그런 거를 떠나서, 네, 일억 팔천, 뭐 일억 칠천에 매매되던 곳인데, 우리 대통령님께서 유동성을 무한으로 풀어대면서 그 많은 돈들이 다 부동산으로 쏠리기 시작합니다. 네, 정치를 얼마나 잘해야 되는지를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, 지금도 찬양하시는 분들은 찬양을 하고 계시겠지만 돈은 함부로 푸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결국 그렇게 해서 저 아파트도 지금 값이 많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파트는 어, 호평 평내가 되겠습니다. 제가 이곳에 산 지가 오래돼서 여기 개발되기 전부터 저 안쪽에 살고 있어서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. 명절 전이라 명절에 그나마 좀 쉬려니 가서 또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오늘 조금 늦게 출근합니다.